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서 38장 7절부터 9절입니다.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대장이 될지어다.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무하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열국에서부터 모여들어 오면 이방에서부터 나와서 다 평안히 거하는 종이라. 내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자, 우리는 자신의 눈앞에 있는 자기 자신의 삶을 사느라고 때로는 우리가 하늘에서 되어지는 일들을 알지 못합니다. 즉 하나님과 이 세상은 어떤 상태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장차 이 세상에 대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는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사람들을 충동질해서 두 가지를 하게 하죠. 하나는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즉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간섭을 받을 필요가 없으며 우리 인생은 우리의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는 가장 큰 반역이 있다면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이 땅은 인간의 세상이고 마귀의 세상이기 때문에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내어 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면 미움이 생기고 질투심이 생겨서 그들을 못 살게 굴고 싶고 그들을 쫓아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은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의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미가엘 같은 천사를 보내서 이 세상을 전부 멸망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형상대로 피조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인내하시는 겁니다. 마귀가 노리는 것은 이 세상의 대대적인 전쟁을 일으켜서 모든 인간들이 서로 싸워서 죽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모든 믿는 자들을 잡아서 죽이거나 혹은 추방시켜서 이 세상을 완전한 그 사단의 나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은 최고로 교만해지게 되면 누구나 다 자기가 최고의 모습으로 최고의 신으로 살려고 합니다. 그렇기에 그들 앞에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마귀에게 눈에 가시와 같은 존재인 것이겠죠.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마귀의 편에 서려고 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그 마귀의 말이 옳다고 믿고 죄를 지으면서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머리털 하나 다치지 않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 기가 막힌 방법을 우리에게 사용해 주셨죠. 그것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믿음을 갖게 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최종적으로 하신 것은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감당하고 그 몸값을 십자가에서 지불해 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몸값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모든 인간의 몸값과 천사들의 몸값과 우주의 몸값, 마귀의 몸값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크고 값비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최후의 전쟁을 십자가 위에서 끝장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인간의 죄값은 이미 다 지불되었습니다. 이제 마귀는 인간의 죄를 가지고 왈가불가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큰 죄는 다 해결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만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인간의 죄는 더 이상 다룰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를 믿지 못하게 오늘도 우리의 삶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실제로 이 세상에는 엄청난 하나님의 전쟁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모든 천군 천사들을 다 동원되고 지상에 있는 모든 악귀와 악령들이, 악한 독재자들이, 그리고 모든 인간들이 다 동원되는 하늘과 땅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이 터지면 모든 인간들은 다 죽고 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마곡의 전쟁을 미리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에 대항해서 큰 일을 벌인다 하더라도 그것은 이미 진 전쟁이기에 억지를 부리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다 보면 이 사단이 엄청난 영적인 전쟁에 지고 난 후에 이 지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탄압하며 또 대대적인 전쟁을 벌이려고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마귀는 이 세상에서 끝까지 그리스도의 통치를 거부합니다. 자기의 세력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과 그 기도로 그 거룩한 삶을 항상 무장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때때로 이 마귀와의 그 영적 전쟁에서 계속해서 실패하게 됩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안일함에 빠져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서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 우리 공동체가 해야 할 가장 큰 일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말씀과 성령의 불길을 우리의 삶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면 마귀가 그 기회를 포착하여 이 마곡의 전쟁을 다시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교회에는 능력이 없어지게 되고 바른 말씀의 선포가 없어지게 되고 교회 안에 위선과 거짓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나 믿는 자들은 다시 사단의 포로가 됩니다. 이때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많은 시험거리들이 생기게 되고 여기저기서 환난과 핍박이 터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다시 마곡의 전쟁에서 지고 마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기신 전쟁을 우리가 다시 지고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을 뒤집어 엎으려면 우리는 다시 목숨을 걸고 말씀을 붙잡고 온 힘을 다해서 부르짖으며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 우리가 다시금 믿음으로 이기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 되어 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뜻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의 영혼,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때에 깨어있어 주님 앞에 쓰임받는, 주님을 위해 힘써 고백하는 주의 자녀 되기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역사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